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튼튼한 볼트가방, 주머니가 단돈 19,000원에 사각 디자인과 두 줄 지퍼로 편리하게 공구를 보관하세요. 실용적인 공구함으로 작업 능률을 높여보세요. 4위입니다. 포근함을 더해줄 홈앤영 고탄력 쿠션 다키마쿠라 솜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푹신하고 탄탄한 솜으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헬로키티와 함께 편안한 게이밍을 린백 LB51KT 핑크 의자가 5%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학생, 사무용으로도 good. 지금 바로 혜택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보성침구 피치스킨 사계절 양면 차렵이불이 놀라운 가격으로 부드러운 피치스킨으로 사계절 포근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14% 할인된 11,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소하임 사계절 이불 세트 특별 할인. 부드러운 이불과 통세탁 베개 2개, 베개 커버 2개까지 15% 할인된 38,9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잠자리를 위한 완벽한 구성, 놓치지 마세요.